계정 준비를 해볼까요? 오늘 어떤 언니들로 리스트를 꾸려볼지 플래티넘 언니들과 어, 아그골 아, 골드 언니들을 또. 5분 정도 모신 다음에 한번 산뜻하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안 돼. 나가졌어. <laughs> 아 컨트롤러가 손에 잘안 익어서 아직 잠시만요. 이게 풀스랑 용과 같이는 그, 엑스하고 동그라미가 반대라서 너무 헷갈려요. 오케이, 결정 정상 영업 최상급 손님들을 상대해볼까요? 이 러쉬 하이머슬, 이っしゃ이ませ 아, 우리 언니들 너무 이쁘다. 제가 다 코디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마다 언니 나가시고요. 우리 대부원님은 또 어떤 언니를 마음에 들어 하시나. 우리 아이 언니. <웃음> 우리의 <laughs> 유키언니 타키 언니를 마음에 들어 하셨네요. 치카. 산샤인님반이요서오이코예 어.. 얼음 교환. 주문 받들었고요. 어? 왜2 4 시간 왕자님 옷은 안 입었네. 고치란이 나립니다. 실례했습니다. 부탁이요. 풋. 다메뉴 메뉴. 실례합니다. 고치란이 나립니다. 失礼いたしましたフィーバータイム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可愛いな嬉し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ちょっとねご委長はいかがでしょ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조금 한가해졌네. 이제 1분 6초 남았고요. 1 0서 10분, 1 0이1남분1요요 10분, 10분, 1 0스 10분, 1스분1 0니 10분, 1이분 우리 에이스 분 10분, 1 유키 언니분 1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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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おおおお待ちちしししししてりりりまままたがいい,いすすあとうござぼこらスタジオリバースルーで。

자, 이 연이 아이 짱 인가요？제가 진짜 머리 색깔 보시 죠？아주 신의 하루 이다니 캐릭터 가꺼에잡 아준 고리 아이짱 안녕가요 이바 타한번더 돌릴까요？이 바요이바 타에 요이에요

<놀라> 아 죄송해요 공개 동시즈하아 우리 민트 생머리 아스장언님아이건연장하셨던분이시요 <놀라> 재밌죠? 이세요이라시이마세이 <미바스움베>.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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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よう오そ요샤이니 어서오세요 샌샤이니 고마워요 고마워요 12초 남았어요 오늘 일 네, 많이 하셨습니다 고마워요 아, 오, 오 봐봐 시시시리오 계산, 빨리 시금해야죠. 계산. 4초 땡. 자, 영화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 1억. 와. 보이십니까? 1억. 와, 1억 번. 우와. 진짜 아마 대박 부럽다. 1억이야. 와, 1억이야 일본 돈 1억이면 진짜 한국돈으로 진짜 10억... 와, 대단하다. 바스가 버블 시대 와... 시커니 레벨업, 만화 언니 레벨업. 자, 언니들, 열심히 일하셨어요. 2160명의 팬을... 아, 감사합니다. 받았습니다.